네, 안녕하세요. 네, 어드밴텍의 기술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심상조입니다. 오늘은 DeviceOn에 대한 간략한 기능 소개와 DeviceOn 서버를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 시연을 할 예정이고요. DeviceOn을 적용하려는 고객들에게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DeviceOn의 특징과 기능을 간략히 살펴보고 설치 시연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DeviceOn은 매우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개방적이고 유연하기 때문에 산업 현장의 IoT 솔루션에 매우 적합합니다. 첫째로 배포 관점에서 DeviceOn은 다양한 오에스, 엣지, 클라이언트 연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및 리눅스 계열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의 다양한 오에스 클라이언트를 연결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로 DeviceOn 서버는 on-premise local 서버, 사설 클라우드 환경, 그리고 public cloud와 컨테이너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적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DeviceOn은 자체만으로도 클라이언트 장치의 모니터링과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객에 따라 각각의 다른 산업 현장에 적합한 솔루션을 필요로 하거나 어플리케이션 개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객을 위해 DeviceOn에서는 에스디케이와 REST 에이피아이를 제공함으로써 다른 응용 프로그램의 개발을 가속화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DeviceOn의 가장 주된 기능은 장치와 장비의 실시간 모니터링입니다. 적게는 수십에서 많게는 수천 대의 장치를 통합된 대시보드를 통해 동작 상태를 확인하게 해줍니다. 원격 접속을 위한 remote desktop, 스크린샷, 터미널 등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장애 발생 시 원격으로 문제가 발생한 장치에 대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Notification 기능은 관리자가 정해놓은 이벤트가 trigger 되었을 때 라인과 같은 채팅 앱이나 이메일 등을 통해서 관리자에게 이벤트의 발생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오티에이입니다. 사용 중인 어플리케이션의 업그레이드 및 패치가 필요하거나 추가적인 소프트웨어 설치가 필요한 경우 전통적인 방식에서는 각 장치에 하나하나씩 연결해서 업데이트와 설정 작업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오티에이는 서버에서 배포 패키지를 생성하고 클라이언트로 자동 배포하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또한 단순 설치인지 설치 후 업데이트를 진행할지에 대한 동작을 설정할 수 있으며 많은 클라이언트 장비에 빠르고 쉽게 일괄적인 업그레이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버와 엣지 장치에서 필요한 시스템 요구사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버에서의 필수 조건은 팔 기가 이상의 메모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팔 기가 메모리를 충족하지 못한다면 서버 프로그램 자체가 설치되지 않습니다. 다른 씨피유 requirement 같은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는데요. 이는 시스템 성능을 위해 요구되는 권장 사양입니다. 클라이언트 장치에서 지원되는 운영체제는 윈도우, 리눅스, 안드로이드의 일부 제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드밴텍 SCSI 드라이버를 제공하는 제품이라면 무료로 서버와 연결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지만 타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고객이라면 서버에서 장치 연결을 위한 라이선스 구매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서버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위한 과정을 시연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어, 서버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기 위해서 DeviceOn Technical이라고 입력을 하고 어드밴텍 관련된 사이트로 어, 검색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는데요. 구글에서 검색된 Technical Documentation에 어드밴텍 항목을 클릭하게 되시면 어, 어드밴텍 Marketplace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DeviceOn을 클릭하게 되시면 DeviceOn document가 있고 resource docu, 다운로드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을 눌렀을 때 어, 다음 화면과 같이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서 서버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저희는 서버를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서버 타, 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기에 앞서 몇 가지 입력사항을 어, 기록한 후 Submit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다운로드 됩니다. 저희는 다운로드된 프로그램을 설치를 위해 클릭을 두 번 해주게 되면 서버가, 어, 서버 설치 프로그램이 실행되게 되고요. 첫 번째 화면에서 Next를 누르면 다음에 License Agreement가 있습니다. 여기 동의를 해주시고 어, 설치할 폴더를 지정을 해주게 되고요. 다음은 그 서버의 아이피, 뭐 사설 아이피가 될 수도 있고요. 공인 아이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서버에서 설정할 아이피를 확인한 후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Next를 누르게 됩니다. 다음은 웹서버가 구동될 포트 번호는 기본적으로 팔공팔공으로 해서 Next를 다시 한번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은 데이터베이스가 PostgreSQL과 MongoDB가 있는데 두 개의 디비에 대한 패스워드를 입력하게 됩니다.
몽고디비에 대한 패스워드도 같이 입력하겠습니다. 패스워드는 영문 숫자 조합도 여덟 자리 이상의 암호화 규칙이 있습니다. 몽고디비 시 뭐 기본 설정은 Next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처음 DeviceOn 서버에 로그인할 root 계정에 대한 패스워드 설정입니다. 이 패스워드는 반드시 기억하고 있으셔야 나중에 서버를 재설치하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패스워드 설정이 완료되면 Next를 누릅니다. 그 다음은 Grafana 대시보드에 대한 포트 설정인데요. 디폴트로 삼천 번이 있고, 그 다음은 에프티피 서버에 대한 포트 번호는 이일이일로 디폴트로 다음을 눌러 install을 진행을 합니다. DeviceOn 서버의 설치 시간은 어, 서버 사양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오 분에서 약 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 이 시스템의 사양은 팔 기가 메모리에 아이쓰리 사천삼백, 아, 사삼칠공 씨피유를 장착하고 있고 오에스 환경은 윈도우 텐 엘티에스씨에서 어, 테스트 되었습니다. 지금 DeviceOn 서버가 설치되면 지금 Grafana 대시보드와 DeviceOn 서버에 대한 앱이 바탕화면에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작업 표시줄 우측 하단에 다른 서비스들이 어, 실행이 되게 되는데요. 지금 우측 하단에 보시면 DeviceOn 서버의 서비스들이 활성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PostgreSQL, MongoDB, RabbitMQ 서비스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고 어, 계속 설치 과정을 통해서 나머지 Grafana 서비스라든지 에프티피 서비스, 매니지먼트 서비스, Tomcat 서비스가 활성화가 완료되면 어, DeviceOn 서버의 그 설치가 완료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DeviceOn 서버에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DeviceOn 서버가 다 설치가 완료되면 맨 처음 지정해놓은 폴더, 어, 디폴트 폴더는 Programs에, Program Files에 어드밴텍, 그리고 DeviceOn 서버에 어, DeviceOn과 관련된 어, 서비스들이 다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저희는 DeviceOn 서버를 웹페이지로 접속을 할 예정입니다. 초기에 설정했던 디엔에스 아이피 주소가 일구일 점 일육팔 점 백 점 백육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 테스트로 사용한 백육에 팔공팔공 포트를 통해서 접속을 하게 됩니다. 접속하면은 다음과 같이 어, 이메일, 접속 아이디를 요청을 하게 되고요. 맨 처음에 기입했던 root 골뱅이 어드밴텍 닷컴 점 티더블유 그리고 패스워드는 지정했던 그 패스워드를 통해서 로그인을 시도하게 됩니다. 로그인이 성공적으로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지금 오버뷰에는 전체적인 summary가 나타나게 되고, 우측 상단에 Add Device를 누르면 이 디, DeviceOn에 접속할 수 있는 credential 유알엘과 IoT 키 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Download Wise Agent를 통해서 이 두 개의 파일, configuration 파일과 에이전트 설치 파일을 클라이언트 쪽에 복사를 하셔서 그걸 통해서 장치 연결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DeviceOn과 연결된 Grafana 대시보드를 연결하기 위해서 삼천 번 포트로 웹 유알엘을 입력하였습니다. 기본적인 패스워드는 admin이고 패스워드도 admin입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첫 번째로 묻는 게 어, 새로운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게 나오는데요. 저희는 여기서 skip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 소스를 가져오는 어, 단계가 필요한데, 대시보드에서 직접 연결을 입력을 하실 수도 있지만 DeviceOn 서버에서 대시보드 세팅에 가셔가지고 어, 추가를 하면 쉽게 대시, 어, 대시보드 쪽으로 디비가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DeviceOn 서버에서 notification에 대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메일 notification을 제공하고 있고 에스엔에스에 라인과 같은 여러 가지 앱들을, 앱 서비스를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어, product activation 관련된 부분인데요. 기본적인 무료 라이센스에서는 어드밴텍의 천 개의 device를 연결할 수 있고 어, 어드밴텍이 아닌 제품은 한 개까지 어, 무료로 접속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App Management인데요. 여기에서 보이는 것은 오티에이를 통해서 배포할 수 있는 앱들인데 기본적으로 WISE Agent에 대한 어, 앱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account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account 메뉴는 사용자 그룹을 어, 장치마다 다르게 권한을 줄 수가 있고 여러 사용자를 만들고 생성하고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device에 대한 부분인데요. Device에서는 클라이언트 데이, device로부터 수집된 데이터를 이 화면에서 표시하게 되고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오버뷰에 대한 부분은 전체 어, 서버의 지금 현재 상태라든지 각 device에서 어떤 데이터가 올라오고 있는지 그런 등등의 어, summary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몇 개의 device가 가장 많이 연결이 끊기고 있는지 그 상태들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뭐 네트워크 트래픽이라든지 어, device, 어, 디스크의 사용량, 씨피유 사용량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evice map이 있는데요. 어떤 device가 어떤 위치에서 있는지 어, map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DeviceOn의 기능과 서버 소프트웨어의 설치 시연 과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이 설치된 서버에 실제로 클라이언트 장치를 어떻게 연결하는지 실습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 클라이언트를 연결하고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할 예정입니다. 장치에서 데이터 수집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